젊은 사람들. 그분들은 텐트. 감성도 많이 또 찾으시고, 60세가 넘으신 분들은 텐트는 치고 다 잡고 하기가 힘드시고, 그러면 어디로 오냐면 차박. 새 차로 하게 되면 이제 다시 팔아야 되는 상황이 있어요. 근데 그럴 바에는 중고차 바닥을 친 차에서 그런 거를 사서 만들어 가지고 타다가 팔아도 감가가 많이 안 되죠. 어떤 일이든 간에 한 3년은 진짜 나를 갈아 넣듯이 해봐야지 진짜 작은 빚.
3년을 갈아 넣어야 빛이 보인다.
독립기념관 왔다가 점심에 병천에 가서 순대국밥을 먹고 가면서 소소한 캠핑카를 들렸다가 고속도로를 타고 집에 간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어휴, 추운데 오시느라고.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그 천안에서 캠핑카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소소한캠핑카 서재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일을 시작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올해 4년 차죠. 저도 잘 몰랐는데 제가 이제 이런 것도 자영업을 하다 보니까 시장 조사를 나가잖아요. 그럼 저는 어디로 가냐면 바닷가 쪽, 이제 야영장, 이렇게 분포가 좀 넓은 데 있잖아요. 시야가 넓은 데. 예, 그런 데 이제 주말마다 가보면 텐트가 겁나게 많이 쳐져 있어요. 뭐 심지어는 뭐 500만 원짜리, 200만 원짜리, 100만 원짜리, 그 다음에 3인, 4인은 있어요. 젊은 사람들. 젊으신 분들은 3인, 4인이 예, 가족이 와요. 애기들이랑. 그분들은 텐트. 예. 또 감성도 많이 또 찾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60세가 넘으신 분들은 감성은 없어요. 감성은 없고 오직 등 따숩고 편하면 되는 차에서. 그러니까 이게 양분화가 딱 돼요. 시장 조사를 그 바닷가 쪽으로 나가는 이유는 텐트가 줄었나 늘었나를 보는 거예요. 주말마다 금토는 꽉 차요. 바닷가 쪽도. 그리고 60세 되신 분들은 텐트는 치고 다 잡고 하기가 힘드시고, 예, 도가니도 아프고 눈비 한 두세 번 맞아보면 이제 아주 치를 떨 정도로 싫어하는 분들도 있어요. 아우, 그거 힘들어서 못 한다고. 그러면 어디로 오냐면 차박.
대표님, 공간 좀 소개시켜 주세요.
아, 그래요? 여기서 보면 여기는 이제 전기 쪽 하는 데예요. 전기. 히터랑 에어컨, 그 다음에 전기 장치.
이게 다 스타렉스네요?
네. 캠핑카를 이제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는 차예요. 여기는 이제 목공 3공장이라고 그 캠핑카 목공 침상을 제작하는 데예요. 네.
꼰대는 카톡인가요? 뭔가요?
예, 예, 꼰대는 카톡이에요.
카톡이에요?
예.
100억만 쓰자.
추워가지고.
제가 추운 날 찾아왔네요.
그러게, 아니, 나는 괜찮은데.
전자레인지가 감성 있는데요?
이거요? 그래 보여요?
네, 감성 있어 보여요. 이쁜 걸로 잘 구하셨는데요.
오, 추워. 잠깐만요, 이게.
아, 안 열리네?
잠겨 있어요. 이렇게 열어야 돼요, 이렇게.
아, 이거를요? 아,
뭐가.
견적 확인하시는 건가요?
예, 뭐 요즘에 직원들하고 하루에 5마디 정도밖에 안 해요. 출근했을 때 안녕하세요 하고 식사하셨어요? 예, 또 우리 3시나 4시 되면 참 주거든요. 이제 새참 시간.
끊임없이 전화가 오네요.
예, 그때 되면 또 이제 뭐 드세요? 참 드세요. 그리고 퇴근할 때 예, 내일 봬요 하고 수고하셨어요. 요즘 업무는 다 카톡, 단톡방으로 이제 이루어지니까 직원하고 이제 막 얘기를 막 하고 이런 게 별로 없어요. 얘기하면 자꾸 잔소리 같아갖고 말을 잘 안 하죠. 자식하고도 아마 그럴 거예요.
잔소리 하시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스타일이신가 봐요.
말을 해서 내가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막 복잡해요. 쓸데없는 말 하게 되고. 그러니까 업무는 업무 폰에서 단톡방에서만 딱 하고 그 외에는 얘기를 일절 안 하죠. 그러면 회사는 운영이 잘 돼요. 이게 이제 여기는 하이 리무진이라고 위에가 조금 더 높은 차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시스템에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 여기가 배터리 함이에요.
아, 여기가요?
예, 여기가 배터리 함. 이거 보여드릴까요?
예, 예.
여기 배터리 함이에요. 예, 괜찮아요. 요게 수명 20년 써요.
20년이나 써요.
네. 그리고 주행 충전이라고 차가 시동 걸고 달리면 충전이 되는 거예요.
충전은 어떻게 시키나요? 아, 그래요.
예, 이제 여름에 쓰는 에어컨 돌리는 거고, 얘는 12V용이에요, 전용. 그리고 중국에서 우리가 이제 직접 수입하는 거고. 그리고 이거 국산이 없어요. 국내에서는 만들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무시동 히터. 요게 이제 히터가 따뜻한 바람 나오는 거, 겨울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지금 이제 출고할 때 주는 매트가 또 따로 있어요. 또 TV 있고, 전자레인지, 냉장고 100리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자야 되잖아요, 저녁에. 그러면은 이게 커튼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암막 치는 거.
근데 여기는 뭐 작든 크든 수납이 돼요. 그리고 뭐 여기도 수납, 이렇게 여기도 수납. 조그맣게 수납이 좀 많아요.
요거는 뭐예요?
이거요?
네. 그거 뭘까요?
이거 가스 경보기인데 이게 이제 24시간 경계 상태예요.
아,
대기. 그래서 가스가 유출되잖아요. 그러면 얘가 삑삑삑삑 울어요.
전기 코드는 어디다 꼽아요?
아, 이쪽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또 여기도 있고, 예.
여기 있구나.
여기 다 돼 있어요.
전기장판 깔고 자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겨울에.
예. 끄는 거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끄면 돼요. 그 요거에 이제 한 3일 정도 시동 안 걸고 쓸 수가 있어요.
요거를 그럼 다 제작하는데 제작 기간은 얼마나 걸려요?
한 3주 정도 걸려요. 요즘 같은 날씨에 전기를 잘 그냥 뭐 마무리 많이 써도 한 일주일은 그냥 시동 안 걸고 써도 돼요. 위에는 태양광이 있어요. 또 태양광을 받아서 여기 축전지 배터리 거기로 이제 모아 놓는 거예요. 중고차인데요. 새 차로 하게 되면 이제 많이 부담도 많이 되고, 또 나중에 뭐가 되냐면 다시 팔아야 되는 상황이 있어요. 이제 그러면은 이제 팔 때 감가도 많이 맞아요. 그럴 바에는 중고차 바닥을 친 차에서 조금 더 중고로 좀 덜 된 거, 그런 거를 사서 만들어 가지고 타다가 팔아도 감가가 많이 안 되죠.
몇 년 정도까지 쓸 수 있을까요?
얘들이 키로수로 따졌을 때 제가 판단하면 한 40만 킬로까지는 엔진에 뭐 큰 무리 없이, 예, 미션도 뭐 잘 만들어져 있고, 그래서 고장 없고 그렇게 타고 다니는 분들도 아직도 많이 봤어요.
주중에 이거를 주차를 시켜놨을 때 방전되지는 않을까요? 차가?
비상시동 스위치라고 또 따로 돼 있고요. 이제 시동이 안 걸리면 그 스위치 하나만 눌러서 시동을 걸 수가 있어요.
아, 방전되지 않도록 조치가 돼 있는 거군요.
그냥 놔도 돼요. 네, 네, 그거 사전에 조치가 안 돼 있으면, 네, 우리한테 전화가 와요. 배터리 방전됐다고.
아, 지금 손님 리모델링 상담 어제 오셨다가 다시 오신 분 계세요.
속초? 추풍령?
잠시만. 어디에서 오셨죠? 예산.
예, 알았어요. 나 나갈게요.
음.
예. 추풍령도 왔다 가고, 예산도 왔다 가고.
광주도 왔다 가고. <laughs> 아, 요런 것들은 다 사은품인가요?
요거요?
네.
네.
아, 뭐 있죠? 주전자, 냄비.
네. 라면 끓여 먹는 거, 죽 끓여 먹는 거, 그 다음에 커피 주전자, 그 다음에 화장실.
아, 요거요?
네, 화장실이에요.
아, 이게 화장실이에요?
네. 요즘 되게 적어졌어요.
그 응가를 어디서 보죠? 커튼 치고?
아, 거기서 봐야 돼요.
<laughs> 커튼 치고 봐야 되나?
<laughs> 네.
얘가 뭐예요, 얘는?
걔는 펌프인데요. 이제 예전에는 막 수전이 있었는데 지금은 수전이 없어요.
아,
그래서 아주 간소하게 다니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여기 짐도 많이 싣고. 그 예산에서 오셨는데, 그래서 이제 쓰던 걸 사셨는데, 이제 목적이 그거예요. 저기 의자를 띄고 2인승으로 만들고 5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 엠보싱이 안 돼 있어요.
예, 이러면은 개춥습니다, 아주. 예, 그냥 추운 게 아니라 이런 데서 막 황소바람 들어와요.
아,
철판에서 자체에 막 차가운 기가 그냥 올라와요.
그게 싹 다 해야 되는 거군요. 근데 다 안 했네요, 여기는.
예, 그럼 그거 다 하려고 그러면요, 돈이 무지하게 많이 들어가요. 다시 뜯고 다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적당하게 해서 탈 거냐 물어보시는 거예요, 제가. 근데 어떻게 했냐면 다이소에 가서 가장 얇은 그 스티로폴 같이 생긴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엠보싱. 그렇지. 우리 누님이 잘 하네.
뭐요? 아, 아, 그래요?
많이 해봤나 봐요. 여기다가 두꺼운 거 붙이면 안 돼요.
예, 얇은 거로.
얇은 걸로 이렇게 돌려야 아루가 돌아가요.
아, 그거, 벽지 같이 생긴, 벽돌 같이 생긴 거 그거 말씀하시는 건가 보죠?
네네네.
예, 예, 압니다. 예.
가장 얇은 걸 두 번 붙이는 게, 내복을 두 번 입는 게 더 따뜻한 거 아세요?
예, 예. 예, 예, 압니다.
빤스 두 개 입으면 더 따뜻하고, 얇은 걸로 말아 돌려야 되고, 두꺼운 거 절대 사면 안 돼요.
예, 예.
그것만 하면은 따뜻합니다.
아, 그래요?
예. 탁송으로 갑니다. 잘 좀 갖다 주세요. 네. 또 오늘 탁송이 두 대 있어요. 요즘은 오셔갖고 이렇게 계약하잖아요. 그러면은 두 번 안 와요. 그냥 한 번에 탁송으로 또 보내달라고 그래요.
아, 그러시구나.
예, 그리고 유튜브에 사용 설명서 같은 게 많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럼 그거 보고 그냥 하시는 거예요. 어우, 추워.
추위 엄청 타시는데요?
아, 원래 남자의 가오가 있어야 되는데 가오가 안 사는데.
손님이 이렇게 많아요?
아, 오늘만 많은 거예요. 오늘만. 예. 평균에는 한 10명 정도밖에 없어요. 근데 오늘은 뭐 제가 봤을 때 한 3, 40명 올 것 같은데? 나이가 한 살 더 먹을수록 더 추워지는 것 같아요.
아, 근데 태백 날씨보다 더 추운 것 같아요.
아, 태백에서 오셨어요?
태백, 어디 추풍령?
어떻게 하시고 오셨어요, 여기는?
방송 엄카가 유명한 사실.
아.
점심을 먹으러 가기로 했는데 동네에 차가 몇 대 가지고 가지 말고 그냥 한 차로 다 가자. 그 캠핑카에 2인승 차량인데 거기에 8명이 탔어. 그러다가 이 사장님이 회전을 하다가 유턴을 하면서 이쪽에서 오던 차랑 빡치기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됐어? 보험사에서 이제 시비를 가리겠죠? 근데 상대방이 영상을 이렇게 사진 촬영하다 보니까 사람이 계속 나와. 8명이나 나온 거야. 그러면 실제로는 10명이 타고 갔다는 얘기예요, 그 차에. 그래서 8명이 어떻게 되냐? 아, 4명은 보험 처리를 받고 나머지 6명은 보험 처리를 못 받는데 그 6명 중에 두 분이 면상이 다 나갔어. 어떻게 됐냐면 멀티시트 냉장고 이렇게 서 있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전기압 밑에 있잖아. 여기다가 갖다 들이받은 거야. 전기압 모서리에다가. 그래서 분쟁이 이제 시작되잖아요. 여기 뭐 박어석에 다 나간 사람 두 분이서 보험사에서는 안전벨트 안 맸다. 너네 과실이다. 근데 왜 6명이 더 나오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차주가 다 물어줘야 되잖아요.
법적으로 이길 수가 없지.
여기 다 나갔으니까 성형수술 안면 다 해야죠. 진단이 9주 나왔으니까 거의 중환자급이요. 동네 파산 났다니까. 그 아저씨 자제분들이 어떻게 하냐. 집부터 압류시켰어요. 못 팔게.
아니 어쩌다 한 번씩 타니까 우리 언니는 하면서.
직장 다니면서 이래저래 하다가 이제 아 이거 나도 자영업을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막상 자영업을 해보니까 생각지 않게 들어가는 돈들이 너무 많아요. 일단 세금이 피해가지를 못해요. 세금을 못 피해. 그리고 이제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월급 받던 거를 계산했을 때랑 내가 자영업을 했을 때랑 노동력이, 월급은 8시간에 끝나지만 노동력은 내가 원하는 만큼을 넘게 해야 그 월급에 도달할 때도 있고, 진짜 그 월급보다도 직장 다닐 때보다 더 열심히 했는데 월급보다 못한 경우도 하다 하죠. 그때는 이걸 때려쳐야 되나 <laughs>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그만두고 하신 거예요? 아니면 병행하신 거예요? 직장 다니시면서?
병행은 안 되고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내가 이걸로 밥을 벌어먹고 살겠다라는 자기만의 어떤 확고한 신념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걸 시작했을 때 다 나를 갈아 넣는다라는 말을 가끔 하잖아요. 그러니까 월급은 8시간만 근무하면 되는데 자영업은 12시간이 기본으로 시작을 해요. 아침에 일찍 시작해야 되고 저녁에 늦게까지 해야 되고 토요일, 일요일 없이, 국경일 없이, 명절날도 진짜 하루만 안 쉬고 그렇게 한 어떤 일이든 간에 한 3년은 진짜 나를 갈아 넣듯이 해봐야지 내가 그때 조금 빛이 보인다. 진짜 작은 빛.
3년을 갈아 넣어야 빛이 보인다.
네, 어떤 일이든 거의 그런 것 같아요. 뭐 좀 초반에 1, 2년, 저희도 1, 2년 잘 됐죠. 네, 3년도 잘 됐고 4년 차, 지금 4년 차거든요. 여기서 2년을 더 잘 버텨야 돼요.
어.
보통 5년 정도 차에 문 닫고 이제 나태해지는 거죠. 아, 잘 되니까 내년에도 잘 되고 뭐 내후년에도 잘 될 거야. 자영업은 잘 된다는 보장이 없어요. 끝까지 잘해야 돼요. 그래야 그 경쟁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고 봐요. 직장 생활하고 월급 받을 때 생각하고는 개념 자체가 틀려요. 어떤 자기만의 색깔, 이 사람은 원래 직장을 다니면 안 되는 사람이 있고, 이 사람은 자영업을 꼭 해야 되는 사람이 있고, 제가 딱 이게 눈에 보일 때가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직원으로 들어왔는데 일을 시켜봐요. 근데 나보다 더 열심히 하려고 그래. 그래서 내가 물어보잖아요. 왜 자영업을 안 하세요? 해도 충분히 실력이 되는데. 그러면은 첫 번째 얘기가 거의 그런 것 같아요. 난 영업이 안 돼요.
아, 그런 분들은 자영업 하시면 곤란한가요?
일단 시도를 해보잖아요. 근데 조금씩 나아지는 사람이 있고, 뭐 어디 가서 강연을 듣고 어디 가서 뭐 남의 말을 듣고 또 공부도 하고 해서 이게 되는 사람이 있고, 근본적으로 타고나는 사람들. 사람하고 이렇게 대했을 때 서비스직이잖아요, 저희가. 그랬을 때 반감 없이 먼저 다가가거든요. 우리는 이제 사장이니까 고객님이 오시면 먼저 다가가야 돼. 이게 돈이 된다 안 된다를 뭘로 판단하냐면 자기 역량으로 판단하는데,
꼰대.
소비자를 생각했을 때보다,
<laughs> 방금 꼰대.
아, 제가 이게 꼰대짓을 안 하려고 <laughs> 우리 직원분들한테, 예. 하여튼 그래서 타고나야 되는 것도 있다라는 얘기죠.
그거를 자기가 자기 자신을 알아야지만 성공하겠네요.
몰라도 사장들이 이렇게 보는 매의 눈을 가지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직장 생활을 해보니까 아우, 도대체 안 맞아요.
아, 그러면 대표님께서는 본인이 사업에 적합한 사람이라고 판단하신 건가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피가 뭐 좀 약한데 저 같은 경우는 피가 되게 강하다고 봐야 돼요. 좀 센 쪽이죠. 나를 자꾸 누가 시켜, 일을. 야, 이거 해, 이거 해, 이거 해 지시를 해. 근데 그 지시를 잘 수행하는 사람은 월급 생활을 끝까지 가는 거고, 근데 얘는 시켜도 피가 빨개. 일을 너무 잘해. 일을 내가 하나 두 개를 시키면 다섯 여섯 가지를 미리 내다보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누군가 이끌어주면 자기 자영업을 할 수 있는 사람들. 근데 거기에 꼭 필요한 게 언어에 대한 어떤 이질감이 없고, 예, 그런 사람은 어느 정도 조금만 그걸 알아가잖아요. 그러면 아, 이거 내가 해도 되겠다. 자기가 자신을 아는 건 사람들이 있어요. 완전 시뻘건 사람들이 있다니까. 그런 사람들은 타고나는 것 같아요.
대표님은 시뻘건 사람인가요?
저는 시뻘겋지는 않아요.
그냥 빨가신 분이신가요?
예, 그냥 조금 더 빨갛다는 거야 돼요.
<laughs>
예.
대표님은 관리하는 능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타고나야 돼요. 나는 진짜 열심히 했어. 근데 직원들이 말을 안 들어. 조질 수 있어야 돼. 달랠 줄 알아야 돼. 그리고 이끌 줄 알아야 돼요. 그게 뭐냐면 공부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학교 대학원까지 나와도 사업을 망하는 사람들이 많아. 해보고 자영업을 해봐. 해보고 내려앉아. 그럼 다시 직장을 가. 그때 되새김질을 해요. 소처럼.
또 나와. 한 몇 년 있다 또 나와서 그때 경험을 바탕으로 다시 일어나. 그때 잘못했던 거를 또 실행력을 붙여서 또 했는데 그때 막 이를 갈고 갈구고 막 잘해주고 끌고 가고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해서 망했던 거를 다음번에 사업을 하다 보니까 아, 그때 못했던 게 내가 갈구지 못해서 <laughs> 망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은 갈구면서 잘해주면서 끌고 가는 거야. 그럼 그때 비로소 나도 열심히 하지만 직원들도 나를 잘 따라주고 나도 직원들을 믿으니까 회사가 성장을 하는 거예요. 그때 같이 동반 성장을 하는 거예요. 내가 방향이 이렇게 가야 되는데 네가 자꾸 반대 방향을 얘기를 하면 네가 자영업을 해야 돼. 나가서. 알아들어? 못 끌고 가잖아요. 이 친구를 보내야 돼. 이게 설령 가족이라도 보내야 돼. 얘가 자꾸 딴 길로 가려고 그래. 내 말을 안 듣는다는 얘기거든. 그러면 대놓고 얘기해야 돼. 그럼 그 친구가 뭐라고 하냐면 저 자르시는 거예요? 아니, 말이 그렇단 얘기야. 말을 잘해야 돼요. 자영업은. 아니다라고 했는데 맞다라고 하잖아요. 노동부 갑니다. 그러면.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직책 직급이 없습니다.
직원분이 몇 분이세요?
12분인데 예, 처음에 있었어요. 주임도 있고 팀장도 있고 과장도 있고 전무도 있고. 그랬더니 뭐 직원 몇도 안 되는데 뭐 다 직급이라고 서로 이제 어깨에 뽕 들어가갖고 이러고 다니는 거야. 그러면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은 누구? 이러니까는 맨 밑에 말단만 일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이게 방향을 맞는 건가? 그래서 아, 그냥 평소처럼 지내야 되겠다. 그래서 어느 날부턴가 직급을 다 없앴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냐면 똑같이 일을 해요. 네, 똑같이 일하는데 한 3개월 걸리더라고. 지시를 할 사람도 없고 지시를 받는 사람도 없고 오다는 하나예요. 대표가 내려주는 오다의 하나에 나머지 직원들이 알아서 척척척 일을 해요. 요즘에 경기요? 좋다고 하는 사람들은 이 시대를 타고 가는 사람들이고 안 좋다고 하는 사람들은 이 시대를 못 타고 가는 사람들이라고 보는데, 통계청에 이제 통계를 봐요. 실버 세대들, 이제 60세가 넘은 은퇴자들이 할 수 있는 것, 이제 보는 거, 즐기는 거, 여생을 즐겁게 보내는 거, 그런 거에 트렌드가 우리가 타고 가는 거고, 그러니까 잘 되는 거고, 어떤 분들은 그거를 전혀 아닌 반대로 가는 사업도 해보다가 안 되는 분들도 있고 그렇다고 봐야 돼요. 공업사를 한 10년 넘게 하다 보니까 지루한 거예요. 그러면은 또닥또닥 내가 만들어서 주말에 낚시 가고 등산도 가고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갔다 올라오다 보면 꼭 피곤해. 한숨 잤으면 좋겠는데. 그러다가 차에서 평상도 만들고 뭐 히터도 달고 에어컨도 넣고 하다 보니까 야, 이거를 보급을 하면은 잘 되겠다. 이제 그때 번쩍 아이디어가 떠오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남들은 뭐 7, 8천만 원짜리 만들어서 파는데 왜 보급형이 없지라고 이제 그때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다가 이제 차를 샀는데 그 안에 시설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그 돈이 없는 거예요. 그것도 집사람한테 사실을 얘기를 했죠. 제가 차를 샀는데 이거를 안에다가 시설을 하려니까 한 대당 600만 원씩 들어간다. 그러면 10대니까 6천만 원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차는 내가 샀으니까 그거를 만들어야 될 시설비가 부족하다. 돈 좀 줘. 그랬더니 <laughs> 이제 집사람은 반대를 안 하죠. 제가 속을 많이 썩인 놈이라 엄청나게 속을 많이 썩였어요.
속을 많이 썩이셨으면 반대했을 것 같은데.
저희는 이제 집사람이 저를 참 많이 믿어줬죠. 예. 지금도 믿어주고 있으니까 제가 여기까지 온 것 같고, 차가 출고가 됐어. 그리고 고장이 났어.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하더라고. 그때 몰랐어요.
AS 말씀하시는 거죠?
네. 수익이 생기잖아요. 뭐 1천만 원, 2천만 원 생기면 캠핑카에 들어가는 모든 시설의 제품을 다 개발해야 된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3년째 개발이 거의 다 끝나더라고요. 그리고 4년째 되던 해부터 수익이 이제 흑자로 되기 시작한 거죠.
<laughs> 아, 의자가 정말 아이디어 진짜 좋다.
아, 이거 좋아요.
네, 개조하면서 차량 떼내신 거잖아요, 이거.
네.
아, 정말 많이 찍으셨네요.
안 붙은 것도 많아요. 이게 TV도 몇 개 있지만 보통 100만이 다 넘어요. 100만 넘으면 한 두 달 먹고 살아요. 네.
홍보 효과가 꽤 크군요.
한 두 달은 유지하고 있어요. 유지.
그럼 보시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신다는 얘기네요.
네. 그리고 200만이 되잖아요. 조회수 200만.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호기심을 가져요. 300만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가보고 싶은 곳 순위가 정해져요. 코스가 돼요. 독립기념관 왔다가 점심에 병천에 가서 순대국밥을 먹고 가면서 소소한 캠핑카를 들렸다가 고속도로를 타고 집에 간다.
아,
이렇게 코스가 잡혀요.
고속도로 가고 그래 가까워서 좋더라고요, 찾기가.
네, 여기 바로 옆에 있어요.
네. 사시면서 힘드셨던 때가 있으셨어요?
살면서 힘들었었던 적은 이제 노름에서 망가졌을 때가 제일 힘들었었죠.
아, 그때가 언제예요?
24년 전에 잘 나갔었던 적이 있었어요. 네, 그러면서 유흥을 했었거든요. 그때 돈을 좀 벌어가지고 뭐 누가 가자, 놀러를 가자, 좀 쉬다 오자 그래가지고 이제 강원도 정선 카지노 쪽을 간 거예요. 거기서 망가져가지고 한 2년 다녀보니까 집에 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거지가 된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누구한테 어떤 하소연 얘기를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이제 망가진 거죠. 그리고 할 수 있었던 게 내가 뭐 크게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하다 보니까 과일 장사를 그때부터 한 거예요. 그래서 10년을 넘게 했나? 아우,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거예요. 그 10년 동안 넘게 과일 장사하면서 기다려준 사람이 이제 집사람이 이제 많이 기다려줬죠. 지금도 잘하고 싶어요.
이 사업 하시면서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세요?
이게 목표를 정해놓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도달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뭘 해야 되지라고 이제 또 궁금해 하잖아요. 그 목표를 안 세우고 그냥 흐르는 강물처럼 그냥 가는 게 좋지 않아. 예. 근데 많이 잘 되고 그러면 당연히 이제 어깨뽕도 좀 들어가고 막 그러는데, 그러지 않기 위해서 좀 많이 이제 생각을 접고 사는 거죠.
어떻게 사시고 싶으세요?
강물처럼.
강물처럼. <laughs> 대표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월급 너머의 세계 구독, 좋아요, 화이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거.